3월 29일 금요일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란 제목으로 요한복음 19장 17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구속사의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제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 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네 옷을 나누고 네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도말입니다. 패는 그림이나 글씨 등을 새긴 금속판이나 비문 혹은 죄인의 이름이나 죄명을 기록한 인식표를 말합니다. 깃은 무엇을 나눌 때 각자에게 돌아오는 몫으로 전체에서 떼어낸 한 조각을 말합니다. 23절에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는 원피스처럼 어깨부터 발끝까지 하나로 짜인 옷을 가리킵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가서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못 박히십니다. 빌라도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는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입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네 깃으로 나눠 가지고 속옷은 제비 뽑아 가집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곁에 서 있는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자기 어머니를 부탁하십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세상 성공만 쫓지 않고 십자가의 자리에 남아 사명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십자가 위에 붙인 패 17에서 22절의 내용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 위에 세 개의 언어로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 붙입니다. 그것을 지나던 많은 유대인은 예수님의 죄패를 보면서 비웃고 조롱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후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전해졌을 때 그들은 매우 놀라워하며 그 죄패가 기억났을 것입니다. 내 죄를 드러낼 때 수치를 당할 것이 두렵지만 내가 고백하고 회개한 죄패는 후에 많은 사람을 주께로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회개 뒤에는 영광이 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수치와 조롱을 받을 것이 두려워서 아직 고백하지 못하고 있는 나의 죄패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23에서 24절의 내용입니다. 십자가형을 집행하는 군인들은 처형된 자기 옷을 취하는 관례에 따라 예수님의 옷을 네 조각으로 나눠가지고 통으로 되어 있어 나눌 수 없는 속옷마저 가져가자고 제비를 뽑습니다. 이렇게 주님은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심한 고통과 수치를 남김없이 겪으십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수난을 통해 미리 기록된 성경을 다 이루십니다. 내게 지워진 고난의 십자가를 포기하지 않고 잘 지는 것이 나를 살리신 주님의 뒤를 따라 말씀을 이루는 인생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 삶에 찾아온 고난은 무엇입니까? 나는 구원을 위해 내게 지워진 고난의 십자가를 잘 지고 있습니까? 세 번째, 십자가 곁에 선 사람들 25에서 22절의 27절의 내용입니다. 예수께 열광하던 무리가 한순간에 등을 돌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리고 3년간 동고동락하던 제자들마저 위기의 순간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모두가 떠난 십자가 곁에는 세상에서 무시받던 여인들이 남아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와 자신이 사랑하는 제자 요한을 새로운 가족으로 연결해 주십니다. 이처럼 내가 십자가 곁에 서 있을 때 주님이 맺어주신 참된 공동체를 선물로 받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끝까지 머물러 있어야 할 십자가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주님이 맺어주신 공동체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성금요일인 오늘 떠나고 싶은 가정과 회사, 관계, 고난의 자리가 내가 끝까지 머물러 있어야 할 십자가 자리라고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제 삶에 찾아온 고난을 구원을 위해 잘 통과하게 하옵소서. 십자가 곁에 서서 주님이 선물로 주신 공동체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10억 남에게 큐티 남으로.
란 제목으로 임수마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어린 시절 저는 기초생활수급자이자 알코올 중독자이셨던 아버지의 영향으로 행복한 기억이 없습니다. 아버지는 늘 세상을 원망하며 술에 취해 어머니를 때리셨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아버지의 폭력을 피해 집을 나가셨고 저는 아버지의 주사를 홀로 견뎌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 안에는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는 세상 가치관이 굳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 후 저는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유학을 다녀온 뒤 공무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목적이 돈이기에 150번의 선을 보며 제게 10억을 가져올 여자만 찾았습니다. 그러다 한 여자와 사귀었는데 그녀에게 돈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바로 헤어졌습니다. 그 후 그녀는 저와 교제 중이던 지금의 아내에게 저의 실체를 고발한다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제게는 자신이 부담한 데이트 비용과 위자료를 주지 않으면 저를 결혼 빙자 사기죄로 인터넷에 글을 올려 고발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당시 저는 여자친구가 저의 과거를 알게 된 사실보다 어떻게 쌓아온 경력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두려움이 더 컸습니다. 죄 없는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려고 십자가를 지시고 못 박히셨지만 저는 죄가 드러나는 순간 망한다고 생각하여 어떻게든 십자가 지기를 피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공동체에 속해 제 삶을 돌아보면서 이 사건이 저의 구원을 위해 성경대로 이루어진 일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죄패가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듯이 저 또한 날마다 나의 죄패를 붙이고 내 죄를 회개하면서 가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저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의 은혜로 사건은 원만히 해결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일로 아내에게 깊은 상처를 준 것이 마음의 큰 빚입니다. 그러나 내 욕심으로 찾아온 고난이 나와 우리 가정의 구원을 위해 있어야 하는 일이었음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회개하며 살길 원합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아내에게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사과하겠습니다. 날마다 죄패를 붙이는 적용으로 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큐티책에 저의 죄를 하나씩 적겠습니다. 입니다.